안녕하세요, 기풀남입니다. 네, 오늘은 소매 유통관리사에서 한 문제쯤은 꼭 출제가 되는 소매 아코디언 이론을 좀 볼게요. 소매 아코디언 이론. 먼저 우리 아코디언이라는 건 많이 들어보셨죠? 악기죠, 악기. 그래서 아코디언이라는 거는 한쪽은 이렇게 피아노 건반, 그리고 한쪽은요 튜브처럼 되어 있어서 손잡이가 있어가지고요, 사람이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좁히고 넓히면서 건반을 치면서 소리를 내는 악기세요. 맞으시죠? 근데 이 소매 아코디언 이론을요, 어디에다가 비유하냐면은 소매업종에서 제품 구색의 변화에 초점을 맞춘 이론입니다. 초점, 변화에 초점을 맞춘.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소매 아코디언 이론은 소매업종이 시간이 지나갈수록 어떻게 제품의 구색을 갖추어 가느냐입니다. 단계는 3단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3단계요. 바로 보실게요. 1단계 보시겠습니다. 먼저 1단계 보실게요. 1단계 첫 번째는요, 구색이요. 첫 번째 구색은요, 넓은 구색, 그리고 넓은 구색을 갖추고요, 얕은 깊이. 상품 구색이 넓게 막 깔려 있지만요, 그 구성에 대한 깊이는 없어요. 그러니까 특정 품목이 막 깊게 단계별로 들어가는 건 또 아니세요. 네. 근데 2단계 보시면은 2단계는 달라집니다. 2단계 보시면은 이제 구색은 좁아집니다. 좁은 구색.
좁은 구색인데 깊은 깊이에요. 예, 아코디언을 이렇게 줄인 것처럼 상품의 구색은 좀 좁아져요. 예전에는 100가지를 두었다면 지금은 30가지로 확 줄여버린 대신 그 30가지에 대한 물품의 구성의 깊이가 깊어요. 예를 들어서 용지라면 A4 용지, B4 용지, 용지 뭐 갱지, 고급지, 일반 뭐 경량한 얇은지 막 이런 종이가 깊게 구성이 되어 있고 뭐 셀로판지, 마분지 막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마무리 3단계를 거치면요. 요 3단계를 거치게 되면은 이제는 넓은 구색, 깊은 깊이. 넓은 구색. 넓은 구색이고요. 역시나 깊은 깊이. 깊은 깊이가 되는 겁니다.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다양한 물품을 아주 깊게 구성해서 소매점을 운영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소매 아코디언 이론이세요. 그래서 이제 아코디언이 느렸다, 줄였다, 늘렸다 이렇게 불 때 하는 것처럼 물품이 늘어났다가 줄었다가 그 구색도 깊어졌다가 얇아졌다 하는 건데, 이러는 포인트는 이겁니다. 소매업종의 제품 구색의 변화를 무엇에 비유한 거예요? 아코디언이라는 악기에 비유해서 이론을 만든 겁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소매 수레바퀴 이론은 가격적인 면에서 변화가 이루어지는 이론이고요. 소매 아코디언 이론은 가격의 변화가 아니라 상품, 제품 구색의 변화에 구색의 상품, 제품, 구색의 변화의 초점이라는 걸 꼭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한 문제쯤은 꼭 출제가 되는 것이라서 여러분들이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핵심 내용이니까 꼭 챙겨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중요한 핵심을 가지고 또 여러분께 또 맛있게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